안녕하십니까, 텝스의 신의 김태희입니다. 텝스에서 새로운 이제 문자를 많이 받으셨던 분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이제 파일럿 테스트를 진행할 테니까 선착순 200명을 뽑아가지고 시험을 한번 보러 와달라 해가지고 제가 또 그걸 제일 먼저 하다시피 해가지고 당첨이 돼가지고 이번에 서울대에 가서 그 시험을 보고 왔습니다. 그래서 그 시험 같은 경우는 이제 중급 난이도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아, 텝스보단 좀 쉽겠거니 싶어가지고 제가 갔다 왔거든요. 가지고 이제 이 문제를 봤었을 때 이제 텝스가 어떠한 방향의 이제 새로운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지, 아니면 이제 어떠한 변화가 있을지에 대한 약간 좀 예측에 관련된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 텝스는 아주 오래전부터 이제 이 뭐 기이한 난이도라는 형태의 비판을 많이 받았었습니다. 가지고 외국에 살다 왔던 사람들도 이 시험을 보면 절대 못 맞춘다, 심지어 백인 친구들도 이 시험을 보면 점수가 절대 안 나온다라던가 그 얘기들이 실제 사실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번 시험을 갔을 때도 외국인, 저를 포함해서 외국인들이 몇 명이 좀 뽑혔었는데 그 친구들은 뭐 글쎄 다 맞을지 이건 모르겠는데 이 시험 자체는 좀 쉬웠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새로운 시험에 대해서 약간 좀 말씀을 드리면, 그 청해하고 독해 시험 두 개로만 나눠져 있습니다. 청해 문제 한 40문제, 그 다음 독해 문제 65문제 이렇게 나눠져 있었는데, 그 시험 시간 자체도 꽤 길었고 이게 뭐 최종적인 그 포맷이 될 거라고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만은 청해 같은 경우는 6개 파트로 나눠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들이 좀 길었어요. 좀 지루하게 6개 파트인데 뭐 5개, 5개, 10개, 5개, 5개, 10개 뭐 이렇게 시험을 봤었는데, 그 시험은 뭐랄까요? 한 지문을 듣고 문제를 2개 맞추는 문제도 있고요. 한 지문을 듣고 문제를 3개를 맞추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들은 좀, 와, 진짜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기에는, 그러니까 문제가 길어서 좀 어렵지만 문제 자체 난이도가 진짜 별로 어렵지 않아가지고 좀 문제가 지루했을 뿐이지 문제가 어렵진 않습니다. 근데 한 가지 그 텝스, 일반 텝스에서 봤던 문제들이 거의 겹치는 듯한 정도의 문제였는데 단어들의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지 않아가지고 아마도 제가 이제 일반적으로 텝스 시험을 보면 모르는 단어가 꽤 나오거든요. 근데 이번 시험을 봤을 때는 모르는 단어가 단 한 개도 나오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어휘를 포함해서 그냥 청해, 독해 다 합쳐서 모르는 단어가 단 한 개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제 옆에서 시험 봤던 친구가 고등학생 정도로 보이는 친구였는데 이 친구도 뭐 그렇게 어려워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니까 막 그냥 다 풀대요. 그 다음에 뭐 있는 사람들 전부 다 시간 안에 거의 다 풀었고요. 시간이 모자라가지고 막 이렇게 쫓기는 사람 못 봤고요. 저 같은 경우는 독해 같은 경우 무려 20분 정도 시간이 남아가지고 할 게 없어가지고 되게 지루했었어요. 뭐 문제 막 외우고 있었어요. 도대체 막 이거 어떤 문제가 있나, 뭐 다른 거 있나 막 이렇게 봤는데 뭐 다른 것도 하나도 없고. 그래서 이 문제가 나온다 치면 이제 토익의 대항마 수준으로 나올 것 같은 느낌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됐었는데 어떻게 보면 그게 좀 정상인 난이도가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공부를 열심히 했던 학생들이 그러니까 거의 만점에 가까운 점수를 받게 돼서 이게 변별기가 좀 떨어지겠지만은, 아니 그냥 공부를 하면 좀 다 맞을 수 있는 약간 그런 시험이어야 되지, 공부를 좀 해야지 뭐 한 3문제 틀리거나 5문제 틀리거나 막 이렇게 될 수 있는 건 좀 말이나 됩니까? 약간 그 생각을 하긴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또 두 번째 생각이 들었던 게 어떤 생각이냐면, 텝스 얘는 좀 약간 답이 없구나. 어떤 느낌이냐? 아니, 문제를 쉽게 내도 논리력은 똑같아요. 그냥 제가 분석해 놓은 형태의 논리력이 항상 나와요. 그러니까 infer 문제 똑같고 correct 문제 똑같이 물어보고 토픽 문제 똑같이 물어보고 하는데, 그냥 그걸 물어보는 방식을 조금 좀 창의적으로 하려고 했었던 분, 지금 문제를 이렇게 물어보는 트릭이나 이런 거 진짜 하나도 안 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텝스를 잘 보신 분들은 이걸 새로운 시험 나오면 그냥 잘 보지 않을까 이런 느낌이고요. 그래서 파일럿 시험인 걸로 보아서 이제 이거를 고대에서 런칭을 좀 하려고 하겠죠. 그래서 런칭을 해가지고 이제 텝스의 상당 부분에 이제 많이 어렵다고 비판받는 부분을 좀 무마시키려고 하실 것 같은데, 약간 뭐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제 변별력이 없어진다고 생각을 하게 돼서 자꾸 이 문제의 난이도를 올리면 이제 똑같은 문제가 발생을 하겠지만, 이게 좀 쉬운 텝스가 나오는 거에서는 저는 전혀 이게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가지고 이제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께서는 이제 뭔가 이 새로운 텝스 말고, 그러니까 뉴 텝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제 보는 텝스 있잖아요. 그래서 뉴 텝스 지금 현재 보시려고 하는 시험 같은 경우 공부하실 때는 정말 이 시험 되게 많이 어려운 거 맞습니다. 어려운 게 맞아가지고 논리력뿐만 아니라 이제 어휘 뭐 이런 것까지도 최상위 등급의 실력을 갖추셔야지만 이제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는 건데, 이번에 새로 이제 텝스가 만들려고 하는 시험 자체는 이제 그 정도의 난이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토익 정도, 토익 900을 받을 정도의 실력이면은 텝스에서도 이 새로운 시험에서도 충분히 좋은 점수를 받지 않을 수 있지 않을까 싶은 건데, 지금 혹시 이게 텝스 관계자분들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 독해 시험 문제 문항수 너무 많아요. 예, 개인적으로 30, 정확하게 45문제인가 그랬는데, 그러니까 한 지문에 두 문항 나오는 문제가 12문제, 그 다음에 한 지문에서 세 문항 물어보는 거 18문제였거든요. 지겨워 죽는 줄 알았어요. 정말 그 30문제 푸는데 도대체 이걸 왜 보고 있어야 하나 싶어가지고 진짜 와, 이거 너무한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문항이 많아가지고 이 문항수를 줄이시는 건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 생각하고요. 그다음에 또 텝스랑 똑같아요. 그냥 빈칸 있는 문제 똑같고요. 그다음 토픽 물어보는 문제 똑같고, infer 물어보는 문제 똑같고, correct 물어보는 문제 다 똑같아요. 다 똑같았어요. 그냥 뭐, 그냥 시험이 좀 쉽다 정도지 뭐 그냥. 그런데 그냥 문제가 정말 너무 많았던 그게 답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쯤 생각하시면은 될 것 같고요. 뭐 새로운 텝스 그래서 문화상품권 2만 원 잘 받았고요. 그다음에 뭐 그냥 봤을 때 난이도 자체는 그렇게 어렵진 않았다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시험이 하루빨리 좀 런칭이 돼서 이제 텝스 때문에 좀 고민 좀 많이 하시는 분들의 좀 이렇게 뭔가 짐을 좀 덜어드릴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좀 있으면 이틀 후면은 이제 새해 첫 텝스를 시작할 텐데요. 제 인강 많이 보셨던 분들은 점수 많이 올라가시길 바라고, 그다음에 제 텝스 유튜브 이렇게 봐주시는 분들도 이번에는 정말 좋은 성적을 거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열심히 공부하시고요. 이틀 남았으니까 열심히 하시고 좋은 성적 거둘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바이바이.